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안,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왜 화가 나셨다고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왜 화가 나셨냐? 그냥 마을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특별히 몇 고을을 지적하신 몇 고을. 이 몇 고을은 금방 읽었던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권능을 다른 데보다 훨씬 많이 보여주신 거예요. 귀신도 쫓아내고, 어, 오병이어도 이렇게 일으키고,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변화되는 모습도 보여주시고, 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그 사역이 대부분이 다 이, 이쪽에 있죠. 이쪽이 어디냐면 갈릴리 북쪽입니다. 갈릴리 북쪽. 갈릴리 북쪽. 예루살렘에서 사역하셨던 거는요, 음, 어떤 명절을 보내기 위해서 잠깐 예루살렘 내려오셨던 거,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신 거, 그거 외에는 대부분이 다 어디다? 갈릴리 지역이에요. 갈릴리 지역. 그 지역에, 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표적과 기사를 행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메시아임을, 어, 알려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권능과 복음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더라. 회개라는 말은요, 다른 말로 하면 따라하겠습니다. 돌이키다, 돌아서다. 내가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가고 있는데 뒤에서 불러요. 어? 돌아선 거예요. 이게 뭐라고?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내가 제 길을 향해서 이렇게 지옥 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네! 돌이키는 거예요. 이게 회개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권능을 누구보다도 많이 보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의 복음을 누구보다 많이 들었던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받아가지고, 어, 책망하시는 겁니다. 자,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 동네가 나옵니다. 세 동네. 첫 번째는 이십일 절에 보니까 고라신이에요. 고라신. 그리고 두 번째는 벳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십삼 절에 보니까 가버나움. 음. 여러분, 이 세 마을은요, 다 붙어 있습니다. 그게 거기에요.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어? 여기 기장, 일광, 어? 또 저기 어디고, 음, 저 좌천, 뭐 이런 식으로 지역이 붙어 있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동네, 옆 동네, 옆 동네.
예수님께서 활동하였던 곳이며, 그곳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던 곳도 있고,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몸이 바뀌셨던 모습도 있는 곳도 있고, 음, 엄청나게 많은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던 곳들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내 눈앞에 진짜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예수님께서 표적을 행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내가 메시아야, 내가 하나님께 보내신 음, 하나님의 아들 맞아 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어? 심장이 부둥부둥부둥 뛰고 어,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감격과 감동이 있고, 오 주님! 뭐. 그런데 이 고라신이나 벳새다나 가버나움은 아무 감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씨! 내가 그렇게 너희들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고 알려주고 가르쳐줬는데도 왜 깨닫지 못하니 이 어리석은 자들아 라고 하면서 너희들보다 차라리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었던 것, 너희들에게 알려주었던 것, 너희들이 가르쳐줬던 것을 다른 지방에 어, 알려줬으면은 오히려 그 지방이 더 나을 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거론하고 있는 지방이 누구냐? 이십일 절에 보니까 두로와 시돈이에요. 두로와 시돈. 여러분, 두로와 시돈은요, 이 갈릴리 지역 있잖아요. 그죠? 갈릴리 지역에서 조금만 왼쪽으로 가면은 지중해가 나와요. 바다가 나와요. 그 바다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어, 도시가, 어, 시돈과 두로입니다. 시돈과 두로. 이스라엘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죠. 음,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방신들이에요. 이방인들입니다. 야, 고라신, 벳새다, 내가 너희들에게 어, 베풀었던 그 표적의 기사를 차라리 내가 두로와 시돈 엉뚱한 다른 이방 땅에 가가지고 전했으면 그 사람들은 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권능을 보고 진짜 베옷을 입고 회개하면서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 구원받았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가버나움을 향해서도 똑같은 말씀하시죠. 야, 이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들 어느 때까지 높아지려고 하냐. 목이 뻣뻣해가지고 잘난 척 하는데 너희들은 음부에까지, 저 지옥까지 떨어질 거야. 차라리 너희들에게 가르치지 않았고 너희들이 보여주지 아니하고 너희들에게 어, 알려주지 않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올리는 한 장면이 또 한 도시가 있죠. 어딥니까? 이십삼 절에 소돔이죠. 소돔. 응? 소돔. 차라리 소돔에게 내가 보여주고 알려주고 했으면 소돔은 여러분, 음, 소돔과 고모라 기억나시죠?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불심판에 의해서 멸망당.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요, 멸망당한 하나님의 불심판을 받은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제가 어, 한계에 왔다, 한계에 왔다. 내가 그들을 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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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못 봐주겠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불심판로 완전히 멸해서 아예 도시 자체를 완전히 어, 멸해버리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명이 이거다라고 딱 찍어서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그곳에 누가 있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었죠. 롯이 있었는데 롯이 그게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해가지고 이 롯을 구원하고자, 심판이 일어날 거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 다 죽을 거니까 이 롯을 구원하고자 하나님께서 천사 두 명 보내시잖아요. 그렇죠? 다른 동네, 자기 동네가 아니라 엉뚱한 다른 동네, 생판 처음 보는 두 사람이 자기 마을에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동네 사람들이, 그 동네 사람들이 전부 다 롯 집에 쳐들어옵니다. 그 문을 두드리고 쾅쾅쾅쾅쾅쾅 문 열어! 왜 그랬어요? 야! 너희 집에 들어간 그 두 사람, 응? 빨리 우리한테 내보내. 왜 내보낸다고 했죠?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상관하리라. 결국은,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 하나님 앞에 그들이, 어, 그들이 제가 이렇게 끝까지, 어, 차고 넘칠 만큼 행해졌던 그 죄의 원인은 무엇이냐? 바로 동성연애입니다. 동성, 동성애. 하나님께서는요, 철저하게 소돔과 고모라를 동성애 때문에 아예 씨 하나 남기지 않고 다 멸해버렸어요. 그런데, 그런데 오늘날 동성애를요, 음, 하나의 인격체라고, 인격체이고 인권이 있는 거 사람이니까 맞겠죠. 그러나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어, 사상, 그들이 갖고 있는 정체성, 그건 잘못된 거잖아요. 사람은 미워할 수 없지만은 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철학과 사상과 이 개념과 이념은 우리가 고쳐야 됩니다. 이번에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는 이제 남자와 여자와는 다른 성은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선언하고 그 행정명령으로 그거를 사인했기 때문에 이제는 미국에는 모든 공적인 그 성은 남자와 여자밖에 없습니다. 그건 행정명령이기 때문에 시행되었어요.
국가 조찬기도회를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국가 조찬기도를 해요. 조찬기도회 이제 아침에, 어, 이렇게 정계에 있는 사람들 다 모이고 목사님들 모이고 이래가지고 말씀도 기도하고 막 그래 하잖아요. 그때에, 어, 설교를 했던 양반이 누구냐면은 성공회, 어, 신부예요. 성공회. 성공회라는 것은 영국의 국교, 영국, 영국식 기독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천주교와 기독교가 짬뽕된 영국만의 그런 기독교가 성공회인데, 그 목사가 여자 목사인데요. 여자 목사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설교하는데 설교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대통령님, 당신이 지금 행하고 있는 그 행정명령을 한 번만, 한 번만 좀 보류해주면 안 되겠냐. 이 연약한 인격들을 좀 불쌍히 여겨가지고 봐주면 안 되겠냐. 그게 누굽니까? 동성연애자들. 그들을, 어, 옹호하는 설교를 하는 거예요. 목사가 동성애에 대해서 옹호하고 있는 이런 엉뚱한 모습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성애에 대해서 심판을 통하여 씨 하나 남기지 않고 다 멸하셨는데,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도 관용을 베푸지 않으시는데, 하나님의 종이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자가 그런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동성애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는 악한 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은 뭐, 어, 이게 뭐 탄핵이니 뭐 이런 것 때문에요. 지금 동성애 포괄적 차별금지 이거 싹 들어가 버렸어요, 지금. 그러나 이제 다시 모든 게 다 안정화되고 하면은 이게 스물스물 다시 올라올 거예요. 우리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끝까지 지켜주십시오 라고 깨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소돔, 그렇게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화가 나서 멸망시켰던 그 소돔, 차라리 내가 그 소돔에게 가버나움아, 내가 너에게 전해줬던, 너에게 보여줬던 그 권능과 복음을 소돔이 들었더라면 소돔은 지금도 멸망하지 않고 존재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는요, 시돈, 두로와 시돈, 그리고 소돔, 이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심판받는 이 도시들보다 어? 고라신, 고라신, 그리고 벳새다, 그리고 가버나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 그 도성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도 엄중하게 책망하고 경고하고 어, 분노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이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을 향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심판날에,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 소돔이 너희들보다 견디기 쉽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심판날에 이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뭘까요? 첫 번째 교훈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도 두 번이나 연달아 지금 반복하고 강조하고 있는 게 뭐죠? 심판날이 있다는 거예요. 심판날. 심판날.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지만은 그 심판날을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 그 심판날을 우리가 온전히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외에 십자가가 날 구원하는 구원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책이, 지혜가 이 세상에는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만 십자가가 날 구원하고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도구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완벽한 하나님이 완벽한 인간을 대표해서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살찌키시며 속죄 의뢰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기억하십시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심판날이 있다. 그런데 그 심판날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그런데도 깨달지 못하고 그냥 심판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이 회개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을 향하여서는 엄청나게 경고하고 계시고, 깨닫고 회개하기만 하면은 이방인은 할지라도 하나님께 그렇게 대노하면서 저주하였던 소돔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풀어 줄 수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지막 때를 얼마큼 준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얼만큼 준비하고 있습니까? 얼만큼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만족하신 그 믿음, 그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 이후에 천국에서 영생의 기쁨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어서 그렇다면 왜 고라신과 벳새다와 이 가버나움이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복음을 직접 듣고 또 표적과 기사를 직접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어? 뉘우치지 못하느냐, 뉘우치지 못하느냐. 여러분, 구원은요, 우리가 구원받고 싶다고 받고 싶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구원받고 싶어서 어, 구원받았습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얼만큼 노력해야지만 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노력으로는, 우리의 의지로는, 우리의 갈급함으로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구원을 향하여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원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말씀을 이십오 절에 연결해서 말씀하시죠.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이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곧 구원이죠. 그렇죠? 이 구원의 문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한 이 문제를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이 당시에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누구였습니까? 잘났다라고, 자기들이 잘났다라고 강조하고, 어? 어, 고개 뻣뻣하게 쳐들고 다녔던 인간들이 누굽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또 율법교사와 서기관들, 자기들이 잘났다고 했, 자기들 최고로 지혜롭고 슬기롭고 현명하고 똑똑하고 잘났다라고. 일반 서민들이나 백성들은 무지하고 무식하고 네! 쟤밖에 모르는 그런 어리석은 존재라고 율법을 가지고 정죄의 도구로 어? 그들을 막 정죄하고 그랬잖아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뭐 하셨다? 숨기셨다. 깨닫지 못하게 하셨다. 깨닫지 못하게. 성경을 그렇게 읽고 묵상하고 보존하고 가르치고 필사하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를 향하여 뭐 했다? 대적했더라. 대적했더라. 예수님을 죽이고 자기들 잘났다고 으시으시 그랬다는 거예요. 반면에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은요, 어떤 자, 가장 약한 자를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은 가장 순박한 자들을 이야기하죠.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 그 순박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장 약한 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에게는 나타내었다라는 거예요. 드러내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알만한 사람, 똑똑한 사람, 그들에게는 꾹꾹 묶어서 깨닫지 못하게 하시고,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에게는 지혜를 열어서 깨닫게 하시고, 눈을 열어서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이렇게 된 것이 누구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누구에게는 구원의 은혜를 주시지 않은 것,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 뜻이다. 자, 구원은 누가 주시는 거라고요? 아버지께서 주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거저 주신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이십칠 절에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버지가 보낸 예수가 누구인지, 그리고 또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무엇인지 어, 알고 깨닫고 믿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결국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이거는요 여러분, 단순히 육적으로 어, 지치고 피곤한 육체를 예수님에게 갔을 때 예수님께서 어, 품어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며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면서 어, 쉬게 해주는 그런 육적인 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는 것은요, 어떤 짐을 이야기할까요? 바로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 죄에 대한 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 그 죄짐을 벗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죄인된 인간이 죄인된 세상을 살아가면서 억눌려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자가 예수님께 나올 때 예수님께서는 그 무거운 짐을 득 들어서 어, 벗겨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멍에를 대신 우리의 어깨, 어깨에 짊어주시겠다. 예수님의 그 멍에를 짊어주셨다라는 것은요, 멍에가 뭡니까? 멍에는요, 소 한 마리 위에도 얹지만은 이스라엘은 어, 소를 두 마리를 항상 붙인다 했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의 멍에, 이게 보니까 삼십 절에 내 멍에는 이라 됐잖아요. 내 멍에. 내 멍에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멍에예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멍에를, 멍에를, 멍에를 누구랑 누가 같이 짊어지고 간다는 겁니까? 예수님과 구원받은 사람이 같이 짊어지고 간다는 거예요. 이 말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것은 너희들의 죄, 죄인된 그 짐을 벗어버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내가 너 구원해줄게. 너 인생길을 내가 책임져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주제, 제목이 내게로 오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짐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 고백하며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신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아무리 예수님을 직접 만났다 할지라도, 아무리 예수님의 표적과 기사를 경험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팔레스타인에 일어났던 이 예수님에 대한 음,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줄 때에 저와 여러분은 그, 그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믿고 확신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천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먼 이국 땅에 일어났던 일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나와 관계되는 하나님의 은혜에, 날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 나의 구원을 위한 십자가의 은혜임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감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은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구원자 되신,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짐을 벗길 수 있는 분인데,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 구원받아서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나 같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뭐 교회만 다닌다고 복음만 듣는다고 다 예수 믿는 거 아니라고 금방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을 예로 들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믿고 싶으면 다 믿는다고요? 아니라고요. 믿을 때가 되면 다 믿는다고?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감사하며 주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 믿음 이 신앙 변치 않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믿는 자의 영향을 끼치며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기쁨과 즐거움, 감사와 또 찬양과 은혜가 흘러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 같이 음, 어, 굵고 짧게 기도하고.